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기쁨이 샘솟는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레몬청을 오랜만에 또 담았습니다. 베킹소다로 팍팍 문질러서 씻어서 식초에 오 분 담궈서 물기를 제거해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게 너무너무 정말 맛도 좋고요. 좋아요. 그런데 껍질만 알맹이는 즙을 짜가지고 해서 또 이제 금방 차로도 먹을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썰어서도 할 수도 있고, 제가 뒤에 정보를 넣어놨는데 스킨 만드는 것까지 정보를 우리 한번 아, 알아보시면 모르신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잘 오셨습니다. 아, 이렇게, 어, 강판으로 저는 이번에는 썰어 봤어요. 그리고 저기 끝에는 이제 저렇게 손으로 썰어서 하는데, 아, 이게 있죠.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맛도 좋고 행복해지고 마실 때마다 세로토닌 호르몬이 막 분비가 되거든요. 그래서 면역왕이잖아요. 또 레몬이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그리고 몸속에 독소도 제거해줘요. 어, 생강도 너무 좋죠. 그래서 생강도 먹고 레몬도 먹고 저는 이제 교대로 여러 가지가 많이 있으니까 매일 차를 이렇게 만들어서 먹는데요. 저렇게 얇게 슬라이스 해서 손으로 썰어도 돼요. 근데 씨는 다 제거를 해도 조금씩 나와요. 그냥 먹다 보면 있으면 뭐 골라내면서 먹으면 되니까. 그래서 저거를 설탕을 일 대 일로 하는데 조금 덜 넣고 싶다 하면 뭐 일 대 팔로 해도 돼요. 그런데 오래 보관이 안 되죠, 그거는. 그래서 이거를 설탕을 잘 녹여 가지고 다음 날까지, 어, 녹여 가지고 넣는 게 중요해요. 이번에는 제가 이제 꿀로만 해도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꿀이 감당이 안 되니까 꿀로 이렇게 청 담은 것들이 많아요. 가루들은 꿀로 주로 하거든요. 어, 그래서 요거는 설탕으로 해도 돼요. 그런데 이제 위에다가 제가 꿀을, 어, 한둘 그물 부었어요. 그러면 더 맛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설탕으로 이렇게 올려놓지 마세요. 아, 그거보다 훨씬 나아요. 이게 그래서 맛도 훨씬 좋으니까. 그래서 정말 저렇게 담아놓고 먹으면 너무 좋은데, 일 개월에서 한 삼 개월 정도 먹으면 돼요. 먹을 게 많으면 삼 개월 후에 먹으면 되고, 안 그러면 뭐 일 개월 후에 먹어도 되고. 제가 한 일주일 됐어요. 이거 지금 가서 촬영한 거를 음, 잠깐 한 십 초 또 찍어 갖고 왔는데, 어, 간을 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지금 한 일주일 됐는데도. 그런데 좀 더 발효가 돼야 좋잖아요. 요거는 음, 석류 껍질 차를 끓여서 그때 담을 때 먹으면서 제가 이제 잠깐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석류 껍질 차가 또 건강에 그렇게 좋아요. 그러니까 차를 끓여서 우리 십 분 정도 끓여 가지고 이거를 배추를 고명으로 대추, 대추 저렇게 넣어서 먹으면 마-, 맛이 훨씬 좋아요. 껍질은 약간 떡떠름한 맛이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대추를 사가지고 저렇게 얼려 먹습니다. 그리고 껍질, 레몬 껍질을, 어, 저렇게 갈아 가지고 해도 되고요. 속 알맹이, 즙을 짜고 속 알맹이만 빼서 또 갈아서도 청을 담으면 또 너무 좋고요. 저렇게 제가, 어, 레몬 스킨을 담아서 쓴 지가 한 삼십 년이 다 됐어요. 음, 삼십 년, 어, 한 이십칠, 팔 년 정도 됐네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배워가지고 한, 한 이십오, 육 년, 아무튼 우리 아들, 어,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만들었으니까 오래됐어요. 어, 정말 좋아요. 스킨 만드는 거 아래에, 어, 더보기 코너에서, 어, 보시고 안 만들어 쓰시는 분 만들어 보세요. 스킨은 굉장히, 어, 풍족하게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가족들이 전부 다 우리는 이 스킨을 쓰는데요. 아카시아 꽃 스킨도 하고 여러 가지 스킨 다 만들어. 제가 김정옥하고 스킨 이렇게 김정옥 스킨 하면 스킨, <laughs> 어, 만든 거 아마 몇 가지가 나올 거예요. 여러 가지. 그래서 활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